안녕하세요. 조잽미입니다. 여기는 에이미 집이고요. 오늘 에이미랑 뭐 컨텐츠 같이 찍으려고 할로윈 분장을 한다고 합니다. 그 영상을 찍자고 에이미가 부탁해서 오게 됐는데 어떻게 살아남을지 모르겠어요. 어 안녕하세요. 아버지예요?
예, 예.
아 안녕하세요. 처음 뵙겠습니다. <laughs> 안녕하세요. 조재범이라고 합니다.
네.
안녕하세요. 저 때문에 나오시는 거 아니죠?
아니, 아니, 뒤에 산책시켜야 돼서.
아니죠. 아 네. 나 깜짝 놀랐어.
Let's go. 왜?
나 아니 나 브이로그 찍고 있어가지고 <laughs> 브이로그 찍고 있었는데 그래서 너가 나와가지고 <laughs> 아버지가 바로 일어났어. 아버지 안녕하세요. 네, 저 저는 지금 어, 어머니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아 오랜만이에요.
또 뵙겠. 네, 아닙니다.
잘생긴 우리
가볼까요? 아유, 제가 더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우리 잘생긴 촌둥이.
아유. 우와, 이 대상 아니야? 어떻게 보면?
네, 대상이에요. 아, 아.
미쳤다. 대한민국에 한 명 있는 거. 우와. 나 머리 뭐 어떻게 할 거야? 어, 재밌어?
잠깐만.
나 지금 나 지금 사...
I'll teach you the proper place when you talk to boys, the ways to flirt and songs.
저희가 뭘 찍냐면 요거를 레퍼런스를 삼아서 이제 찍는데 이건
I'll show you.
그래서 오빠가 약간 이렇게 해줘야 돼.
뭐야?
이 노래로 음원으로.
아, 내가 에이미처럼 하는 거야?
어, 어. 자, 가발이 준비가 됐고요.
익숙한 걸요?
부분 가발, 통 가발, 저 영혼 좀.
어.
아니.
생각 중이야.
I'll teach you the proper place when you talk to boys, the ways to flirt and songs. I'll show
자,
나의 첫 여장이군.
It's Halloween, so we're gonna turn. 뭐였지, 오빠? <laughs> 영어 이름 뭐였지?
고득이 들고 와?
진짜 배우 같으세요. 어, 어 거기 쳐다보고 있어 봐. 거기를 쳐다보고 있어 보라고. 아, 쳐다보고 있어 봐요.
나 그래도 어머니께는 보여드리. 어. 어머니, 어머니, 어머니까지 보시면 안 돼요.
어, 어떻게 눈이 눈이 너무 그윽해.
눈이 너무
어떡해. 아니, 눈이 커서. 나 그렇게 쳐다보면 나 정말
아, 이쪽 좀 해주시겠어요?
아직 안 끝났어.
아, 네.
좀 성급하게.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어머 어머 어머. 오. 다시 봐 <laughs> 자 이제 저를 보세요.
약간 위로 이렇게 봐야 되네.
마음에 들어?
오!
너 너무 재밌어 한다 근데.
나 너무 즐거워 지금. 아니 너무 일단 내가 너무 잘했고 일단 내가 화장을 너무 잘했고요.
아 그래?
그리고 일단 화장하기에 너무 아름다운 얼굴이세요.
아 감사합니다.
오 <laughs> 진짜 에이미다.
Hi girl.
뒤로 와봐봐. <laughs> 어깨 펴봐 어깨 펴봐. 우리 엄마 한 번만 보여주면 안 돼? 자, 한, 제발 한 번만.
어.
나 너무 예뻐서 그래. 한 번만 제발 제발 한 번만 한 번만.
오케이.
오케이. 너무 예쁘지? 손 손도 보여줘. 손도 보여줘. 어머, 어 난주한다. 난주한다.
어.
너무 예쁘지? 어머 웬일이야? 너무 예쁘지? 우리 봐봐.
To be popular. I'll help you be popular.
이걸로 하겠어요. 예! 오케이.
저희는 이제 다 찍고요. 오도윤 형이 유나 유느 그 브랜드 팝업 하는데 또 몰래 응원하러 갑니다. 근데 제가 어제 카톡으로 형한테 오늘 에이미랑 누나랑 컨텐츠 찍어야 된다고 오늘 못 갈 것 같아 이렇게 빌드업을 일단 해놨거든. 그래서 아마 형이 깜짝 놀리지 않을까. 예. 음, 귀엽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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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엽죠. 손? 아이고, 어휴 이뻐. 찾아볼까요? 아 저기 있다. 벌써 심상치 않은데? 심상 심상치 않다. Hello.
아 진짜 제가 여자친구가 있어서.
아 진짜요? 혹시 그러면은
그 너무 잘 어울린다.
네, 어 감사해요.
아 저 죄송한데 잠시
지.
인사 한번 해주세요, 형.
안녕하세요, <laughs> 데라데라입니다.
아 진짜?
여긴 이제 어 미안해. 선웅이라고 선웅이는 워낙 제 채널에 많이 나와가지고.
저
안녕하세요.
우리 약간 팔짱 끼고 들어갈까?
팝 팝업 어디로 가야 돼요? 그러니까 아 굳이
어디야
아, 아,
여기야? 어.
아 저기 있다. 저기 있다.
이게 뭐야? 안녕하세요. 어머 유튜버 대태또 어머 안녕하세요.
형 축하드려요.
야 유튜버들이야.
축하해.
나.
축하드려요 대표님.
어 감사합니다.
축하드려요 대표님.
어 조용할 때 와가지고 지금 유동인구가 제일 없을 때 왔어요.
그래요?
다행히도.
너무 예쁘다 반지.
어 감사합니다. 어 들어오세요.
다른 디자인. 다른 디자인. 너무 많이 떨어가지고
형 이거 좀 드시라고 그 형 누나가 사왔어요.
고마워.
네.
열어봐 열어봐.
끼를 너무 많이 떨어가지고 흔들렸어요.
어머 이게 뭔데?
오드윤이었어요.
아 맞아?
야 내가 만든 거야.
어 똥 싼 거 아...
망가.
똥 싼 거 아니야?
이빨.
저 이거 하나 사고 싶거든요.
이거요? 이거 너무 귀엽죠?
네. 네.
이쪽이 신상 제품이에요. 제가 어- 깔아가지고 새벽에 깔면서 배웠거든요.
갑자기.
이쪽이 신상, 여기가 이제 clearance.
음. 와 이쁘다 근데.
너무 잘 어울리세요.
이거 들, 들고 가도 돼요? 어, 이거 이쁜데?
괜찮아, 나 주인. 가져가.
아 비켜봐. 지금 사이즈 없다 그러니까.
어? 이거 너 이거 이거 여기서 고르셨어요. 어? 이거 딱 구매하시겠습니까?
네, 지금 바로 아, 잠시만 하나 더 하나 더 할래요.
사이즈 딱 맞네. 가져, 이거 가져가.
어, 이거, 어, 이거, 어, 아니 너 고른 거야?
어떤 거? 이거? 어 이거 예쁘지? 어.
너 확실히 안목 있다?
아니 왜? 어, 어 혹시
너 보는 안목 있다?
다들 한가하세요.
한가하지 않은데 온 거야.
와 이것도 이쁘다.
이게 요번에 콜라보 제품이세요.
어디 어디랑요?
가든이랑 같이 콜라보한 제품 가든.
가드니?
예. 그래서 이거 실을 어제 제가 꼬맸어요. 여기에 가죽 실이 있거든요. 어제 제가 꼬맸어요.
어머, 어 디테일.
예.
사장님 저 이거 하나 주세요. 사장님,
사장님 제가 콜라보 제품 하나 팔았어요.
어떤 거 어떤 거?
저 이거 두 개 이렇게 하나씩 주세요.
어 이거 너무 귀엽죠.
네.
어.
오늘 사장님 목표치 바로 매출.
야 매출 너무 많이 찍히는 거 아니야?
아, 줄 쓴 거 봐, 줄 쓴 거 봐.
주차하셨을까요?
줄 쓴 거 다 지인.
계좌 이체도 돼.
네, 여기 비니.
계좌이체? 계좌이체
아 안 돼?
네. 내 카드로 해.
아 그래.
응.
어 고마워요. 그럼 내가 오빠한테 이체해줄게.
이건
아 아니야 안 돼 안 돼 안 돼.
그거 그거 크리 크리에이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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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물로 드릴게요.
내가 줘야 돼.
괜찮아 괜찮아 다음에 다음에 다음 다음 다음에 바꿔요 다음 바꿔요 다음 바꿔요.
아니야. 아니 세 개나 샀어. 어. 오두윤 팝업 화이팅 하나 외쳐볼까요? 하나, 둘, 셋.
여, 여기
오두윤 팝업 화이팅!
내가 거하게 뭐 어떻게 잔치상을 차려놓고 진짜로.
어 너무 좋다. 고기.
어 진짜.
고기 쌈. 지인 팝업 처음 와봐요. 아 와봐. 아, 여기는 이제 홍버즈라고 또 잘생긴
어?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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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는 홍보주라고 하는데 제가 동생이에요.
우리 버즈가 또 부산에 학교 다녀가지고
형님 밀면 좋아하세요?
없어서 못 먹지.
아 밀면 맛집 하나씩 있잖아요. 그 국밥 맨키로.
있지.
여러분 밀면은 그 개금시장에 있는 개금 밀면이라고 있습니다.
잠시만. 아 개그 밀면 알죠.
알죠? 이거 있죠?
아 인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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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그 밀면 인정.
있죠? 있죠? 오케이, 나이스. 개금시장에 택시 타면 한 10분 걸리거든요. 개금시장에 있는 개금 밀면을 꼭 가세요.
빨리 갖고 와요.
알겠죠? 예, 분량 채워졌다.
버즈 분량 채우기 완료.
너 이거 몰라?
이거 형이 해야 재밌겠네.
아니야 너가 해야지 있어.
아 싫어. 아 징그러워.
왜? 재미 너가 한번 해줘.
부엉이요? 저 절대 안 돼요.
왜? 아 그냥 가만히 있으면 돼.
저 절대 안 돼요.
가만히 있어. 가... 너 할래?
형이 부엉이야지 재밌죠.
그럼 내가 요새 할게.
그래 그럼 그러면 내가 여기 있을게.
다리를 어디 위에 올려놔 올려놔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잠깐만.
아 여기다.
아, 아, 아니 저기 스툴 가져가 스툴.
여기다 올려봐. 스툴 줘.
스툴 하나만 줄볼래? 저기? 아니 그 그 그 그 그 아니 그 스툴 스툴 저기 의자 의자. 그, 아 그냥 그냥 그거까지 해서 아니 아니 그 위에 털만 털만.
여기 털만 털만.
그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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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
아, 이거야 이거. 아!
아 진짜 개웃기겠다 진짜.
근데 좀 비호감이면 그만두자.
왜? 내 거야 원래 이렇게만.
알았, 알았어 빨리 해.
아 어디 뭐 마술 도구처럼 이렇게 짜잔 하고 싶은데 그거 없나?
안미지 좋다. 천, 천을 두르고 있다가 짠 이렇게.
에에에 이렇게 형이 이렇게 짜잔 이렇게
괜찮다 그거. 얼굴에 이렇게 빛이 좀 왔으면 좋겠는데.
아, 너 어두워?
어, 여기 조명 없어요? 조명 하나 주세요. 예.
머리야.
없는 게 없다.
아니면 여기를 그냥 열고 열면 안 돼, 이렇게?
그렇게 해도 안, 빛이 안 충분해. 어. 연결하셔서 어, 빨리 틀어.
어!
오
반응 뭐야? 너 뭐 솔라빔 맞았어?
여러분 제가 새를 소개해드릴게요. 하나 둘 셋.
아름답고 미운 새 아미새 야! 야. 뭐라고?
아 나 오줌 쌀 것 같아. 머리 쓰는 거 없어?
아, 새처럼?
어, 좀 이렇게 막 고무장갑 같은 거. 여러분 제가 키우는 새를 공개할게요. 하나 둘 셋.
아름답고 미운 새 아미새 아미새 아미새가 아미새가 아, 뒤에, 뒤에, 뒤에 조금만 더. 살짝만 더.
너무
이걸래?
영호 형 집에서 릴스 다 찍었고요. 형 갈게요 저.
어, 잘 가봐요.
안녕히 가세요. 다음에 봬요.
빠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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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야. 또 봐.
네.
뭐야?